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이패드 포토샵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 세 번째 시간으로 아이패드 포토샵 인터페이스라는 제목을 가지고 처음 아이패드용 포토샵을 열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피씨 버전에서 우리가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갔고요. 그 중에서도 포토샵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포토샵의 신기능과 정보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계정 만들기를 진행할 수 있었고요. 이 계정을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사용하면서 아이패드용 포토샵도 사용하고 또 휴대폰, 모바일용 포토샵도 사용하고 피씨용 포토샵도 사용하면서 서로 연동시키고 동기화시킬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계정을 만들고 나서 드디어 우리가 패드로 들어가서 앱을 다운받습니다. 자, 앱을 다운받게 될 때, 음, 여기서 이제 새롭게 출시된 어도비 포토샵 패드용에 대한 설명도 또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었어요. 어, 포토샵이 아이패드에 드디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가을에 아이패드 프로와 애플 펜슬이 세상에 공개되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도 현재 아이패드 프로거든요. 애플 펜슬 함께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으로부터 나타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죠. 역사가 짧아요. 어, 그래서 어, 아이패드계의 새로운 또 혁신을 가져온 것이 아이패드 프로와 애플 펜슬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어도비에서는 포토샵을 담당하던 멤버들이 드디어 때가 왔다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일화가 있었어요. 창의적인 사람들이 아이패드를 컴퓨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날이 왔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디자이너 커뮤니티에서는 포토샵이 언제 아이패드 프로에 등장할지 많이 물어봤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이 곧 다른 궁금증으로 이어졌는데 과연 포토샵이 아이패드 프로로 옮겨올 수 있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된 것이고, 그래서 어도비 팀이 연구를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에 따른 결과물을 바로 이 우리가 사용하는 아이패드용 어도비 포토샵이 출시된 바로 현재 확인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터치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애플 펜슬로 매끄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가 새롭게 구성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는 많은 비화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포토샵의 역사를 되돌아보지 않을 수 없겠죠. 포토샵이 세상에 등장하기 전 삼십여 개의 회사에서 퇴짜를 맞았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월 플로피 디스크에, 그 당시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했잖아요. 저희도 예전에는 그런 플로피 디스크, 사각형 디스크를 사용을 했었는데 참 추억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이월 플로피 디스크에 들어갈 수 있게 칠백사십오 킬로바이트로 만들어진 포토샵, 여러분 상상이나 가시나요? 근데 이게 굉장히 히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 산업은 물론 학계와 언론계를 막론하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포토샵 시작부터 굉장히 화려했죠. 이후 삼십 년간 포토샵에는 디지털 편집 역사를 새로 쓰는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쭉쭉 되고 있습니다. 구십사 년 구월에는 포토샵 삼 점 영에서 드디어 포토샵의 중추라고 할 수 있는 이 레이어 기능이 등장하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이 레이어 개념이 없었어요. 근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포토샵을 알고 계시잖아요. 포토샵에서 레이어가 없다. 이거 상상할 수 있나요? 굉장히 불편하겠죠? 근데 이 레이어라는 기능이 포토샵 삼 점 영 버전에서 드디어 이제 출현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저희가 많이 쓰는 게 이제 히스토리 있잖아요. 히스토리. 이게 이제 오 년, 사 년 후인 구십팔 년도에 포토샵 오 점 영에서 히스토리 기능이 추가되면서 이전 작업들을 실행 취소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전에는 실행 취소가 자유롭지 않았다는 거예요. 덕분에 디자이너들은 이제 안심을 하고 실험적인 시도를 얼마든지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드디어 이제 포토샵의 씨씨 버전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씨에스, 씨에스투, 씨에스쓰리 이런 식으로 씨에스식스까지 그 이전 시리즈들이 굉장히 추억하게 되네요. 이렇게 나타나게 되었는데 이제 이천십삼 년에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는 개념이 등장하면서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바로 포토샵 씨씨 버전이 탄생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등장한 것은 바로 동기화라는 개념이에요. 여러 대의 피씨나 디바이스를 넘나들면서 작업을 이어가는 그런 개념이 가능해진 것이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것이 바로 아이패드용 어도비 포토샵이라는 것인데요. 포토샵의 핵심 기능은 유지한 채로 다양한 기기를 오가면서 작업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굉장히 매끄럽게 거의 완벽하게요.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패드 앱은 저장 장치인 에스에스디를 차지하는 용량이 적습니다. 그리고 또 다양한 블러 효과와 브러쉬, 풍성한 컬러 팔레트를 아이패드로 고스란히 옮겨왔죠. 자, 아이패드에서 피에스디 파일을 열 수 있고요. 가벼운 샘플 파일뿐 아니라 블렌드 모드에 마스킹이 되어 있고 레이어도 오십여 개에 달하는 파일을 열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도비 펜슬로 잘 구동되도록 설계해서 작업을 하게 되어 탄생한 것이 현재의 패드용 포토샵입니다. 데스크탑에서 했던 것처럼 아이패드에서도 원하는 글꼴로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는 것은 물론입니다. 실제로 미국에 위치한 어도비 사무실에 가면 어도비 포토샵의 상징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고 해요. 통 유리창은 어도비 포토샵의 투명 배경을 뜻하는 체크무늬 아시죠? 그 투명, 포토샵의 투명을 나타내는 바둑판식 모양의 체크무늬 있잖아요. 그게 바로 창에, 통 유리창에 장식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블라인드를 내리면 포토샵으로 제작된 그림이 차례차례 미국의 어도비 사무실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첫 번째 어도비 포토샵 패드용, 이것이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드디어, 어, 이 스토리를 가진 패드를 사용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어, 지난번에 이 트라이얼 버전도 한 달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달 사용료는 만 삼천오백 원. 다른 앱과 비교해보면 조금 비싸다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피씨에서 기존 사용을 포토샵을 했을 때보다는 비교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을 하실 때 어도비 계정으로 하셔도 되고 애플 계정으로 하셔도 되고 구글이나 페이스북 계정으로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선택해서 로그인 하시면 돼요. 저는 어도비 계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피씨가 어도비 계정이기 때문에 서로 연동되도록 하기 위해서 피씨 그리고 휴대폰 그리고 아이패드 모두 다 어도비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남은 일은 이 패드 포토샵을 가지고 작업을 계속 해보는 일인데, 한번 열어서 또한 이번 시간 계속해서 지난 시간 이어서 첫 화면 살펴보고 또 인터페이스 살펴보고 기본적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패드용 포토샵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을 띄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첫 화면 이미지를 이렇게 심플하게 된 첫 화면 이미지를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음, 먼저 첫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 홈이 나타나고, 좌측 보시면 런 이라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아이패드 포토샵을 통해서 신기능을 배우고 싶어요. 그럴 경우는 이 런 안에 있는 기능들을 눌러보셔서 예제도 받아보시고 또 실습도 할 수 있고, 또 하단에 보시면 비디오 튜토리얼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튜토리얼을 통해서 바로 이 효과를 어떻게 제작했는지를 튜토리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런, 학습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Your Work 부분 하단에 좌측에 보시면 나뉘어져 있고, 여기 cloud document가 있어요. 여러분의 클라우드 안에 저장된 파일이 있다면 여기서 이제 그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으로, 여러분이 어 이제 클라우드에 저장을 할 때 패드랑 피씨랑 모바일 등등 다양하게 이제 사용을 연동시키시고 싶다. 그렇다면은 클라우드 작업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클라우드를 저장해서 클라우드에서 가져오기, 이런 개념이고, 클라우드라는 여러분의 공간을 찾아보시려면 웹 인터넷이 연결된 사, 어, 그 상에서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어도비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어도비 클라우드 안에 담겨진 여러분들의 파일을 확인할 수 있고, 또 제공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은 여러분들의 멤버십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 스토리지에 클라우드의 공간을 얼마나 사용했고 또 남았는지 이런 부분들 피씨에서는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앱을 통해서, 그리고 또 웹 페이지로 들어갔을 때 공식 홈페이지에서 클라우드 안에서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delete 된 항목들 뭐 이렇게 좌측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보시게 되면요, Create New가 있어요. 그죠? 새 문서, 새 항목 만들기도 있고, 그 다음에 Import and Open 해서 외부 문서를 가져오거나 파일을 새로 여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클라우드 바로 Your Online이라고 해서 바로 클라우드에 연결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설정 기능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콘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언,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초기 세팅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피씨 버전에서 포토샵의 세팅은 굉장히 다양하고 사실 종류가 많은데 앱에서는 그만큼 간략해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많은 부분 사용하시는 것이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 중에서도 컬러 테마죠. 지금 다크가 기본으로 되어 있어서 배경이 까맣게 보이는데, 뭐 라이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라이트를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또 작업 들어가실 수가 있게 되겠죠.
Dark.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요거는 어, 피씨용 포토샵에서 마찬가지로 제가 꼭 초반에 강조를 해드리는 부분인데요. 이 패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세팅이 들어가 있죠. 지금 General 일반 항목에서 Show Font Names in English라는 이 부분요. 이 부분이 지금 파란색으로 체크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영문 폰트를 많이 쓰고 또 한글 폰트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으면 좋은 옵션이고, 우리처럼 한글 폰트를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옵션이 굉장히 불편해요. Show Font Names in English라고 되어 있는 이 옵션을 끌 수 있고 켤 수 있습니다. 굳이 켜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굴림체를 찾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옵션이 켜있다? 그렇다면 font name에서 font list에서 영어로 G U L I M 이런 식으로 굴림체가 표현돼요. 영문 폰트도 영어로 표시되고 한글 폰트로 영어로, 한글 폰트도 영어로 표시되기 때문에 어, 한글 글꼴 찾기가 생각보다 복잡해집니다. 또 이름이 긴 경우가 있잖아요. 뭐 서울 남산체 이런 경우는 뭐 서울 남산체 요게 한글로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영문 스펠링으로 길게 적혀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굉장히 불편하게 돼요. 그래서 요 옵션 있죠? 이거를 일반 세팅에서 반드시 꺼주세요. Show Font Names in English. 그래서 폰트 이름이 영어로 안 보이게끔 하면은 한글 폰트는 한글 폰트 그대로 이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요 옵션. 네, 폰트 작업할 때 나중에 언제든지 체크해 주실 수 있고요. 나머지는 뭐 여기서 여러분들이 크게 바꿔줄 옵션은 없는 것 같아요. 자, Advanced 해가지고 여기에서 확장 옵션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input 옵션도 있고요. 그래서 터치 했을 때에 대한 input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밖에 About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포토샵의 버전이 몇인지가 나타나게 되고, 이런 옵션이나 공유 또는 리뷰 남기기 뭐 이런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앱 세팅이었어요. 그래서 첫 화면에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dark나 light를 결정할 수 있고, English font 이 부분만 중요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라우드 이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차차 작업이 쌓여가면 그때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다시 한번 홈으로 돌아오실 수도 있고, 또 여기서 Run, Run으로 한번 가보죠. 우리가 지금 처음 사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어, 소스로 하고 싶은 것도 감이 안 와요. 일단은 너무 고맙게도 여기서 처음 시작하는 입문자를 위해서 소스를 제공해주고 있어요. 바로 여기 Hands-on tutorial이라고 적혀있는 박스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어, 바로 포토샵 Interactive Tour라고 적혀있는 요 첫 번째 박스를 딱 탭해주면 로딩되면서 이와 같이 지금 이미지가 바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죠. 요걸 가지고 우리가 기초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지금 어, 상단 우측에 있는 물음표 부분이 반짝반짝 아이콘 파란색으로 뜨면서 이렇게 매뉴얼을 처음 접했을 때 매뉴얼을 알려줘요. 튜토리얼처럼. 그래서 어떤 게 처음 생긴 기능인지 알아보고 싶어요 라고 할 때 이 기능을 한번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작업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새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또 기존의 피씨 버전의 포토샵을 사용하시던 분이라도 이게 모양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이 튜토리얼을 보고 싶지 않다면 스킵 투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총 열세 개의 팁을 알려주고 있어요. 첫 번째, 자, 이 화면에서 넥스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오른쪽에 뜬 대화 상자에서 넥스트를 눌러보면 자, 먼저 저장하고 공유하는 기능이 여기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아이콘으로 반짝반짝 표현을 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물음표, 그 왼쪽에 보시면 공유하기 단추가 보이죠. 어, 이 포토샵 패드용에서는 메뉴 저장하기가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단추가 그 기능을 대신하는 거예요. 피씨용 포토샵에서 세이브 저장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대신하는 거죠. 그래서 Save and Share가 있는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어, 이 패드 안에 파일을 저장할 수도 있고 또는 완성된 제이피지 포맷으로 이미지 나의 갤러리 안에 저장할 수도 있고 앨범 안에 또는 어, 어딘가에 쉐어, 공유할 수도 있다라는 기능을 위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 인터페이스를 넘겨보죠. 다음에 레이어층이에요. 지금 보시는 게 이 타일이 레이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피씨랑 또 다르죠. 어, 저는 휴대폰 버전의 포토샵 앱을 사용을 해본 적이 있고 또 자주 사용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모바일에서 사용하던 포토샵 앱이랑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모바일 포토샵 앱에서도 레이어를 이렇게 정사각형 층으로 표현을 해놨는데 이와 같이 좀 더 간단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냥 마우스로 치면 drag and drop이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손으로 터치를 통해서 밀고 당기기를 통해서 drag and drop 터치로 여러분들이 제작 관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안내이고요. 다음으로 넘겨보시면 layer action이 있어요. 그렇다면 layer 패널에 있던 뭐 눈, 눈 가리기, 뭐 새 layer 추가, layer mask 이런 건 어떻게 하느냐, 우측처럼 아이콘으로 표현되어 있고 요걸 탭해서 적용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인터페이스가 조금의 차이가 있으니까 조금 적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더 많은 작업은 밑에 점점점을 누르면 된다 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layer를 view 형태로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디테일한 layer 보기 단추에 대해서 이 패널, layer 패널을 보는 방법을 단추로 현재 표현해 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layer 속성을 조절하는 방법. layer 속성이라고 하면은 뭐 투명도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속성 조절, 그리고 단추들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는 좌측으로 넘어가 toolbox를 살펴봅니다. toolbox에서 음, 이 올가미 선택 도구 부분 오래 누르시면 여기 새로 추가된 tool이 나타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오래 누르고 거기서 두 번째 거를 선택하면 된다. 그러면은 deselect가 된다 라는 부분이죠. Next 넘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tool에서 selection tool 옵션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여기 선택 도구 중에서 선택 영역 추가 단추를 통해서 이와 같이 선택 영역을 얼마든지 추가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숨어 있다. 아, 네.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selection action tool인데, selection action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나면은 이와 같이 더 많은 선택 영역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 여러분의 선택 영역을 지우거나 그 밖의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Next. 이제 여러분만의 이미지를 import 할 때 또는 이미 저장했을 때 이 부분, 이 이미지라는 아이콘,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 이미지 아이콘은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이거는 피씨 버전에 나타나 있지 않았던 건데 앱 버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미지들, 이미지들을 관리할 수 있는 도구이고요. 자, 다음으로 여기에서 원래 전경색과 배경색이 나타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전경색과 배경을 swipe 할 수 있다. 서로 이렇게 교차하여서 그냥 쭉 미는 것만으로도 전경색 쓰고 두 번째 컬러를 또 쓰고 이런 식으로 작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한번 실행을 눌러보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바뀐 인터페이스들을 한번 쭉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의 work를 저장할 때 여기서 Saving as your work 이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어, 패드용, 아이패드용 포토샵의 인터페이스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이어서 저희가 주요 기능들을 하나씩 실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죠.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